안녕하세요. 호서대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정일미입니다. 어, 지금 챔피언스투어 오 연패를, 어, 상금 랭킹 오 연패를 달성하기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화이팅! 아, 오늘의 주제는 유틸리티인데요. 어, 여기 일팔칠구 오락 유틸리티가 굉장히 쉽게 나왔어요. 네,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, 다른 부분들은, 다른 유틸리티는, 어, 헤드도 조금 작은 것도 있고요. 그리, 그리고 이 그 샤프트 연결되는 이 부분이 조금 뒤쪽에 있는 게 있어요. 그러면 조금 치기가 좀 까다로워요. 왜냐하면, 어, 말하자면, 어, 저희가 아이언을 고를 때, 어, 조금 헤드가 앞, 그 헤드가 샤프트보다 좀 뒤에 있는 그런 아이언들은 치기가 좀 더 쉽잖아요. 마찬가지로 이것도 그렇게 나왔어요. 그래서 어드레스 하시면 굉장히, 어, 좀 편안함을 많이 느끼실 거예요. 유틸리티는 기본적으로 아이언처럼 같이 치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잖아요. 하지만 이 페어웨이, 이 바닥이 좀 넓기 때문에 훨씬 쉽게 공을 띄울 수 있고, 그리고 정확하게 또 쓸 수 있는 그런 유틸리, 그런 장점이 있는 게 유틸리티예요. 뭐 사 번 아이언 지금 치시는 분들이 과연 몇 분이나 될까요? 아마추어 중에. 지금 이거 사 번 유틸리티 쓰신다면 쉽게 뜨고 쉽게 정지할 수 있는 그런 클럽인 거죠. 예. 아이언, 치는 방법은 아이언하고 동일해요. 하지만 볼 포지션은 조금 다르겠죠? 예. 중앙보다 살짝 왼쪽에다 두시고요. 그리고 클럽이 뭐 페어웨이 우드만큼 길지도 않고요. 짧아서 백스윙 들어서 쉽게 스윙하기도 좋고요. 어, 저는 유틸리티 강력 추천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의 레슨이었습니다.